할렐루야! 맥체인 성경읽기 이백삼 일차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사사기 오 장, 사도행전 구 장, 예레미야 십팔 장, 마가복음 사 장입니다. 사사기 오 장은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입니다. 하솔왕 야빈과의 전쟁을 돌아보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입니다. 하나님께서 과거에 그렇게 하셨듯이 지금도 이스라엘 가운데 오셔서 승리케 하셨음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전쟁에 함께 참여한 자들을 칭찬하고 그들의 용맹함을 노래합니다. 후반부에는 헤벨의 아내 야엘의 행동을 칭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수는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하나님은 실로 찬양받기에 합당하십니다. 당신의 백성을 돌보시는 분이요, 당신의 언약에 신실하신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주목해서 보는 사람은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또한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악을 꺾으시고 선을 높이시기 때문입니다. 고통과 상실 속에서도 하나님을 노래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를 사랑하는 자들을 해가 돋음같이 힘있게 하실 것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은 사울이 회개하는 장면입니다. 사울은 스데반의 죽음을 마땅히 여겼습니다. 그는 살기 등등한 태도로 제자들을 죽이고자 공문을 받아 다메섹을 향해 떠납니다. 그러나 길가에서 예수님을 만나 소경이 됩니다. 무엇이든 다 할 수 있다 믿었던 청년 사울이 이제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지 않으면 한 발자국도 걸을 수 없는 무력자가 되었습니다. 다메섹에서 아나니아의 안수를 받고 눈이 떠진 사울은 세례를 받습니다. 그리고 회당을 돌아다니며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합니다. 유대인들이 크게 놀랍니다. 예수님을 누구보다 증오하던 그가 이제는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는 자가 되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결국 유대인들은 사울을 죽이기로 작정합니다. 이 계획을 눈치챈 제자들이 사울을 야반도주시킵니다. 사울은 예루살렘에서 머물며 복음을 전했지만 그곳에서도 위협을 당했습니다. 사울은 다소에 머물게 됩니다. 그 와중에 베드로는 사방을 돌아다니며 기적을 행하고 복음을 전합니다. 하나님은 항상 하나님의 일을 성실하게 하십니다. 특히 사람을 통하여 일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맡기신 일이 무엇인지 깊이 헤아려 봅시다.
예레미야 십팔 장은 토기장이 비유입니다. 하나님은 토기장이 비유를 통해 당신의 주권을 설명하십니다. 토기장이가 진흙을 자기 뜻대로 다루듯이 하나님은 만국을 당신의 뜻대로 다스리실 수 있습니다. 악한 자들을 심판하실 수 있고 선한 자들에게 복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반역하고 간음한 이스라엘 백성을 징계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선언을 전달한 예레미야를 사람들이 죽이려고 합니다. 예레미야는 그들에게 유익한 말을 하였는데 그들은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던지려고 한 것입니다. 마가복음 사 장은 천국 비유입니다. 길가밭, 돌밭, 가시떨기에서는 열매가 맺히지 않습니다. 좋은 땅에서만 열매가 맺힙니다. 이 비유는 말씀을 듣고 받아서 결실을 하는 자가 천국에 합당하다는 교훈입니다. 말씀을 듣고 깨달아야 합니다. 회개의 말씀을 들었으면 회개해야 합니다. 권면의 말씀을 들었으면 순종해야 합니다. 말씀은 모두 유익합니다. 때때로 말씀이 기분을 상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은 항상 우리를 복되게 합니다. 길가밭, 돌밭, 가시떨기가 되지 말고 좋은 땅이 되어서 말씀의 결실을 맺읍시다.